요즘 카카오페이 주가가 상당히 강하죠. 원래 상장하고 22만원까지 올라갔다가 작년에 2만원까지 주저앉았는데 얼마 전부터 다시 오름세예요. 가끔씩 너무 폭등하면서 투기 열풍이 너무 심하다고 거래 정지까지 두 번이나 먹었거든요. 다 죽은 줄 알았던 카카오페이가 다시 날뛰게 된 게 스테이블 코인 때문이죠. 얘네 스테이블 코인 만들 것 같다, 이런 기대감이 반영이 됐어요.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한국만 난리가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예요. 미국 정부가 작정하고 직접 밀고 있어가지고 미국의 그 서클이라고 스테이블 코인 만드는 것도 무려 정부가 밀어준다고 하니까 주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요거 잠깐 스쳐가는 코인 이슈 아니고요. 금융이나 거래, 화폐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거대한 흐름 속에 있는 큰 사건이거든요. 실제로 우리 일상부터가 많이 바뀔 거고 리스크 역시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알고 있으면 정말 좋은 내용입니다. 금융이나 투자에 관심이 없어도 이번 영상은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부터 짚어볼게요. 보통 일반적인 코인은 가격이 들쭉날쭉하죠. 이렇게 가격의 변동이 크면은 크게 오를 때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코인이 투기성 자산이 되는 건데, 때문에 코인을 화폐처럼 쓸 수 있다, 코인으로 거래를 할 수 있다, 이거 헛소리인 거 이제는 다 알죠. 가치가 일정하지 않은데 어떻게 화폐로 쓰겠어요? 이런 코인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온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이 안정적이라는 뜻이잖아요. 가격의 변동이 적어요. 가치가 일정하니까 자산이 아니라 화폐가 될 수 있고 투자 목적이 아니라 거래 목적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가격 변동을 잡느냐? 제일 안전한 방법은 달러에 연동을 시키는 겁니다. 세계에서 제일 안전한 자산이 달러니까요. 보통은 교환비를 1코인은 1달러 이렇게 잡는데 1코인을 언제든 1달러로 바꿀 수 있다면 1코인이 1달러의 가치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가격이 안정적으로 잡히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1코인을 언제든 1달러로 바꿀 수 있다는 건데, 이 코인을 발행한 발행사한테 1코인을 주면 반드시 1달러를 돌려받을 수 있다, 이런 믿음이 필요하거든요. 이 믿음이 어디서 나오냐? 준비금에서 나옵니다. 발행사는 달러라든가 달러 채권을 준비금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준비되어 있는 달러만큼만 코인을 발행하는 거죠. 자기들 맘대로 발행을 못해요. 1000코인을 발행을 하려면은 1000달러가 금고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가지고 있던 코인을 발행사 금고에 있는 달러로 바꾸면 되니까 1코인은 1달러라는 가치가 유지가 되는 거죠. 이게 코인의 가격을 안정화시키는 가장 직관적이고 안전한 방식이에요. 서클이 지금 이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조금 덜 안전한 방식은 달러 같은 안전자산이 아니라 위험자산을 준비금으로 잡는 방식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처럼 다른 코인을 담보로 잡는 경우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위험한 방식이 그 유명한 알고리즘 방식입니다. 테라 루나가 이걸로 유명했죠. 실제로 제대로 망했고요. 요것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전체가 인식이 안 좋아지기도 했는데, 요때 이제 나락을 갔다가 스테이블 코인이 다시 빵 뜨게 된 게 미국 때문이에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으로 품으려고 하고 있어요. 심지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시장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거죠. 트럼프가 코인 대통령 한다고 했잖아요. 관련 법안 만들겠다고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는데 의회에서도 이거를 막지 않습니다. 의회도 적극적이에요. 의회 안에서도 여야로 갈리는 것도 아니고 관련 법안이 상원을 통과했는데 초당적으로 통과를 시켰습니다. 대통령, 의회, 여야가 안 갈린다. 미국의 국익에 꼭 필요한 법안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게 달러 패권을 지킬 수 있는 묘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아, 이게 달러 패권이랑 뭔 상관이냐? 일단 달러 패권이 뭔지부터 보면요. 세계 경제는 달러를 중심으로 돌아가죠. 역사상 물 다음으로 중요한 자원인 원유도 달러 가지고 사야 되고 세계 무역의 절반이 달러로 거래가 돼요. 각국의 외환 보유액도 절반 이상이 달러고, 기름을 사든 무역을 하든 저축을 하든 거의 모든 국가는 달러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달러는 항상 수요가 많겠죠. 수요가 많으면 뭐가 좋냐? 공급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덕분에 이 달러는요, 양껏 찍어낼 수 있어요. 진짜 무한정 찍는 게 아니라면 극단적인 인플레가 오지 않습니다. 공급을 늘려도 수요가 워낙에 많으니까 돈이 복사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나라가 이렇게 찍어냈다 돈을, 베네수엘라, 짐바브웨 꿈나무가 됩니다. 그래서 달러 패권을 유지를 하려면은 달러의 수요가 감소하는 걸 막아야 돼요. 문제는 탈중앙화를 외치는 코인이 등장하면서 달러를 대체하겠다고 주장을 한다는 거죠. 특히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쓰게 되면 그만큼 달러의 수요가 줄다 보니까 달러 패권을 위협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테더가 스테이블 코인 1등이잖아요. 근데 이 테더가 중국계 자본이라는 의심을 조금 받거든요. 미국 입장에선 조금 쫄리는 거죠. 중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주도하게 되면 디지털 쪽에서 달러 패권을 뺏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미국 정부가 한 가지 묘수를 낸 게 더 이상 스테이블 코인을 적으로 보지 않고 아싸리 자기 밑으로 품겠다는 거예요. 위기를 기회로, 적을 용병으로 만들면서 기존의 달러 패권은 지키고 오히려 디지털로 이렇게 패권을 확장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정확히 새로운 법안이 어떤 식으로 달러 패권을 지켜주는가 쉽게 요약을 하면은 코인을 사실상 달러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법안 내용을 보면요, 1코인은 1달러로 환율을 고정을 시키고 준비금도 100% 쌓아두게 의무화를 시킵니다. 앞에서 이게 제일 안전한 방식이라고 했죠. 이거를 민간 단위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도권에 들어가서 강제로 해버리면은 코인이 진짜로 달러랑 같은 가치를 갖게 되고요. 사실상 달러나 마찬가지가 돼버립니다. 디지털 달러가 되는 거죠. 이러면 가격의 변동도 적을 것이고 그만큼 화폐로도 많이들 쓰겠죠. 거래 목적으로. 그러면 코인을 찾는 사람은 늘 거고요. 사실상 달러의 수요가 느는 겁니다. 정확히는 코인 수요가 늘면 더 많은 코인을 발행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달러 준비금도 더 필요하거든요. 발행사가 달러를 더 구해야겠죠. 1코인이 늘면 1달러가 늘어야 하니까 코인 수요가 늘면 달러 수요가 같이 느는 구조예요. 이렇게 증가하는 달러 수요만큼 달러 패권도 유지가 되는 거죠. 특히 달러 패권이 디지털로 확장이 될 수 있고 발행사는 사실상 코인을 파는 게 아니라 달러를 파는 자판기가 되는 거죠. 특히 자판기는요, 너무나도 쓰기가 편해서 전 세계 모든 사람이 달러를 더 많이 쓰게 될 겁니다. 편의성과 접근성의 개선은 곧 사용자의 증가로 이어지니까요. 추가로 미국은 총이나 칼보다는 시스템으로 세계를 지배를 해왔습니다. 달러나 자유무역 같은 시스템이 대표적이죠. 이번에 디지털 금융의 규칙도 미국이 선점을 하게 되면은 아마도 이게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겁니다. 이러면 디지털 역시 미국이 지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 같은 경쟁자를 배제시키는 것도 편하겠죠. 그래서 이번 법안은 달러 제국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초당적으로 통과된 이유가 있어요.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코인을 일상에서 많이 써야 수요가 늘고 달러 패권이 유지가 될 텐데 과연 우리가 진짜 이거를 쓸까? 제도권에 들어가면 안전한 건 알겠어. 근데 이미 현금이나 카드 쓰는 것도 굉장히 편한데 굳이 이걸 왜 써야 되지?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존 거래 방식의 단점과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하는 방식의 장점을 알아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하는 거래의 대부분은요, 거래 비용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카드 쓰면 수수료가 나오죠. 송금도 수수료가 있습니다. 해외 송금은 더 비싸고요. 해외 직구는 수수료 뭉텅이고. 근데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를 하잖아요. 거래 비용이 없거나 엄청나게 싸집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기업 입장에서는 카드 수수료가 주는 부담이 크거든요. 코인 결제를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객들의 코인 결제를 유도하기 위해서 각종 혜택을 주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 혜택을 노리고 많이 쓰게 되겠죠. 특히 기업들이 무역대금을 주고 받을 때 해외 송금이 굉장히 비싼데 코인을 쓰면 이 비용이 절감이 됩니다. 비용 절감은 기업한테 필수죠. 그래서 이미 쓰는 기업들이 꽤 있다고 해요. 특히 거래 중개세가 끼면은 거래 처리 속도가 굉장히 느린데 코인은 실시간으로 거래가 됩니다. 정산도 빠르고 송금도 빨라요. 그만큼 현금 흐름이 좋아지겠죠. 소비자 입장에서도 자잘한 수수료가 사라지고 물가 상승을 방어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온갖 기업에서 제공하는 포인트 있잖아요. 이거 다 사용처나 기한이 제한되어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을 쓰고 받은 포인트는요, 사용처도 기한도 제한이 없어요. 사실상 현금이랑 똑같습니다. 요약하면 기존 거래의 고질적인 문제점들, 비싸고 느리고 불편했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 말은 동시에 달러를 이용하는 게 더 편하고 빠르고 싸진다는 거예요. 환전이나 해외 송금, 해외 결제, 해외 여행, 해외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되는 거죠. 달러에 대한 접근성이 좋아지는 겁니다. 전 세계 누구든 쉽게 달러를 쓰게 되면서 달러가 전 세계 일상에 침투를 하게 되는 거죠. 달러 패권의 장밋빛 미래가 그려지는 겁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권에 들어가면서 원래 이 분야 1등인 테더는 사실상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일단 테더는 중국계 자본이라는 의혹이 있잖아요. 근데 이 법안을 미국에서 주도를 하고 있고 어쩌다 보니까 저격하는 느낌이 됐는데 애초에 테더는 원래 규제를 반대해왔어요. 근데 규제가 주류가 되는 모양새다 보니까 난처해지는 거죠. 특히 법안에선 안전자산을 100% 준비하라고 하는데 테더는 위험자산을 좀 포함하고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벌금까지 물었어요. 자료 공개도 조금 불투명하고. 근데 반대로 이번 법안의 수혜자가 있죠. 바로 2등인 서클인데 원래부터 규제를 잘 지키는 곳이었고 이미 법안의 내용을 거의 다 충족을 하고 있어요. 법안 자체가 서클 맞춤형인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은 뭐 떠오르는 태양이죠. 이 스테이블 코인이 돈이 된다는 게 확실해지면서 투자자들은 제2의 서클을 찾고 있는 중인데 한국에서도 이렇게 돈 냄새 맡고 여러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 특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게 카카오예요. 아직 코인이 발행이 된 건 아닌데 관련 상표권을 미리 출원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투자 수요가 카카오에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 주가가 엄청 오른 거죠. 또 미국처럼 한국도 제도권에 편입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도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여야가 뜻이 맞아요. 맞으니까 영상 만들겠죠? 아니면 저 못 만듭니다. 정치 얘기가 돼가지고. 다만 방향에 대해서는 조금 말이 달라요, 서로. 왜냐면 이게 사실상 새로운 화폐가 등장을 하는 건데 정부에서는 이 화폐의 관리를 정부가 맡아서 하겠다고 하는 계획이거든요. 정확히는 금융위가 맡으려고 하는데 문제는 화폐는 원래 한국은행이 관리하잖아요. 근데 디지털 화폐는 정부가 할게 이렇게 나오면은 어쨌든 이 권한이 한은에서 정부로 넘어가는 거다 보니까 한은 입장에서는 기분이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한은이 뭐라고 나오냐? 하는 건 좋다. 우리가 어떻게 막겠냐? 혁신도 좋고 다 좋은데 조금 신중하게 가보자. 들떠가지고 막 하면 또 사고 난다 하면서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그 자기 나라 화폐가 없어가지고 달러를 갖고 와가지고 대신 쓰는 나라들이 좀 있죠. 이 나라들 보면은 경제가 달러에 종속이 돼 있거든요. 원래 물가가 오르면 중앙은행의 통화량을 줄이고 물가가 낮으면 늘리는데 자기 나라 화폐가 없으면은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경제가 컨트롤이 안 됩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화가 되면 원화를 달러로 바꾸는 게 굉장히 쉬워지고 이러면 달러의 사용이 일상화가 되면서 한국 경제의 달러의 침투율이 높아질 거 아니에요. 그만큼 원화의 힘은 약해질 것이고 달러 경제의 상당 부분 종속이 될 수 있어요. 이러면 한은이 원화의 통화량을 조절을 해도 경제 효과가 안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원화 잘 안 쓰고 달러 쓰는데 한은 입장에서는 경제 조절 능력을 잃는 거죠. 추가로 은행에 대한 불신이 생기면 예금자들 돈 다 빼면서 뱅크런이 발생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코인에 불신이 생기면은 코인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테라 루나 사태가 재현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코인 하나 망하고 끝이 아니라 이 코인과 연관된 모든 실물 경제에 타격을 입힐 수 있다는 게 한국은행이 가장 우려하는 바예요. 특히 거래가 빠르고 편하다는 건 장점이기도 하지만 위기 상황에 가면은 이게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고 해요. 보통 위기가 터지면은 투자자가 싹 빠지면서 이제 해외로 자본이 유출될 수 있잖아요. 코인으로 가면 이 속도가 훨씬 더 빠를 수 있다는 거예요. 제2의 IMF가 올 수도 있는 거죠. 특히 빅테크 기업한테 발행권을 주면은 사실상 화폐 발행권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애들한테 이런 큰 힘을 주는 게 맞냐 이런 지적이 또 있고요. 그래서 빅테크 말고 기존 은행권의 권한을 먼저 주자라는 게 이제 한은의 주장인데, 왜냐면 은행 같은 경우는 한은에서 통제를 할 수 있어요. 자기 발 아래 두고 있으니까. 사실 은행 입장에서도 조금 억울한 게 자기들은 규제 받을 거 다 받는데 빅테크는 혁신을 핑계로 규제도 잘 안 받고 오히려 특혜를 받는 입장이다 보니까 역차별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빅테크에 공동 대응하겠다고 은행 연합까지 만들었습니다. 이게 어쨌든 돈 관리하는 게 쉬운 게 아니다. 관리도 정부가 다 하지 말고 전문 기관이 한은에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게 한은의 입장인 것 같고요. 보시면 지금 정부랑 여당, 빅테크가 한 팀이고 이쪽은 혁신과 더 나은 서비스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은 이제 한은과 야당, 은행이 한 팀이고 이쪽은 더 안전한 서비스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의견 차이도 있고 이권 싸움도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는 재밌는 광고 시간입니다. 저번에 VT 리들샷이라고 화장품 광고한 게 잘 팔렸어요. 생각보다. 남자 80% 고추바 채널에서 화장품 잘 팔린 건 조금 희소한 이벤트라 VT 대표님이 밥을 또 사주셨습니다. 이분이 저보다 5살 형이에요. 일 얘기하고 결국은 뚜껑 얘기로 빠지는데 저희 둘 다 이마가 좀 까졌거든요. 언론 보도자료에 나오는 대표님 사진이 있어요. 뽀샵이 조금 들어간 것 같죠? 저도 약 먹고 조금 나아진 건데 한때는 그 청나라 네이티브처럼 살았습니다. 전에 그 고데기 광고 한번 들어온 적 있거든요. 못 받았습니다. 이거 하다 머리 더 빠질까봐. 탈모 때문에 경제적 불이익이 발생한 거죠. 어쨌든 대표님이랑 뚜껑 얘기하다가 제가 신제품으로 헤어 앰플이 나왔다는 거예요. 두피에 좋다고 자기도 미녹시딜이랑 같이 바른데 당신도 써보시고 광고하면 좋겠다고 적절한 유튜버 찾은 것 같다고 신나가지고 제품 막 자랑하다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광고를 받았죠. 탈모 덕분에 경제적 이익이 발생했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돌아오는 길에 진짜 펑펑 울었어요. 물론 의학적으로 탈모는 피나스테리드나 미녹시딜을 처방받는 게 최고입니다. 오늘 광고하는 제품은 의약품은 아니고 화장품인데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전에 광고한 VT 리들샷은 피부에 쓰는 건데 이게 두피에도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헤어 에센스처럼 바르는 영상이 유행을 탔어요. 이거를 보고 VT에서 두피용을 따로 만든 거죠. 안 떡지고 바르기 편하게. 여기에 두피에 좋은 성분까지 얹어서 나온 게 VT PDRN 리들샷 헤어 앰플입니다. 친구들한테 조금 줄까 하니까 퇴근하고 바로 달려와가지고 집어들 가더라고요. 한창 급할 때야. 원리는 피부용 리들샷이랑 똑같습니다. 결국은 앰플 같은 거 바를 때 피부나 두피의 흡수가 얼마나 잘 되냐, 요게 이제 관건이거든요. 이 리들샷 헤어 앰플은 시카 리들이라는 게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피부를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성분들이 흡수가 더 잘 되고요. 두피 관리 같은 거 매번 받자니 시간도 많이 드는데 요걸로 홈 케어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흡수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두피 건강에 좋은 유효 성분도 따로 여러 가지를 챙겼어요. PDRN이라고 이게 두피에 활력을 주고 두피 본연의 컨디션을 찾아준다고 합니다. 또 9GF라고 요거는 두피의 영양 공급을 개선을 해주는 그런 유효 성분이고요. 카페인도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원료로 유명하죠. 그래서 카페인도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발은 케라틴이라는 걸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케라틴의 합성의 필수 성분이 비오틴이라고 하는 비타민이거든요. 요거 부족하면 모발이 약해져가지고 이 비오틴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손이나 머리카락에 묻힐 필요 없이 병 주둥이를 바로 두피에 갖다가 대고 버튼만 누르면 바로 두피에다가 제형을 도포할 수가 있어요. 편의성 진짜 짱입니다. 원하는 부위만 공략하기 쉬워가지고 어디 안 묻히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제형도 이렇게 뭉치거나 떡지는 제형이 아니라서 사용감이 진짜 좋습니다. 이제 여름이고 더운데 이렇게 뭐 바르기 싫잖아요. 근데 이건 쿨링감이 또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해요. 그래서 얼마냐? 이 PDRN 리들샷 헤어 앰플 두 병을 24,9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사은품으로 선크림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피부용 리들샷도 한 번 더 팝니다. 피부용 리들샷에 스킨, 로션, 폼 클렌저, 크림까지 5개 전부를 32,500원에 가성비로 드리고 있고요. 리들샷은 조금 도전하기 어려운 분들은 리들샷 빼고 스킨이랑 로션, 클렌저만 구성해가지고 24,900원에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이벤트가 있어요. 선착순 이벤트랑 댓글 이벤트 두 개가 있는데 이 모든 할인과 이벤트는 오늘부터 딱 일주일간 7월 11일 금요일까지만 진행이 됩니다.